여러분들께 재미와 감동을 전해드릴 엠씨계 재간둥이 MC 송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남자 엠씨한테 이렇게 환호 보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아이큐 칠십 이하는 이렇게 봅니다. 아, 없었겠죠, 없었겠죠. 우리 팀원들이 리액션을 줄 겁니다. 아쉬움, 아, 오, 의상으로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스탑! 아, 아버님의 댄스 타임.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. 여러분들 박수, 박수 시작합니다. 아, 좋습니다. 아, 아하. 아, 근데 저쪽까지, 저쪽까지, 그쵸, 저쪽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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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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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임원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음악 깔아드릴까요?
아, 음악 불러주세요.
어, 불러드릴게요. 너에게 나
얘들아, 오래 보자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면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보 하면 하는 겁니다. 아, 아, 알려드려야죠, 알려드려야죠, 알려드려야죠. 저기요, 죄송합니다. 화내지 마세요. 다 웃자라는 거잖아요. 화내지 마시고. 어머니, 남자는 주먹, 여자는 이겨야죠. 빠야죠. 자, 아버님 남자는 주먹. 자, 혹시 자녀 있으세요?
있어요.
아, 자녀가 이 모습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?
무지하게 좋아하죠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분이 탔으면 좋겠어요. 너무 무섭거든요, 진짜. 아까부터 저한테 막 주먹 쥐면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 좋아, 좋아하실 거죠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와! 축하드립니다. 여태까지 진행하는 저는 MC 송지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